일명 국민 바이크, 세련된 스타일, 더욱 다양한 퍼포먼스로 압도하다. 이천십구 New 숀리 엑스바이크 X ten. 더 편안한 자세, 최적의 각도로 새롭게 탄생하다. 엑스바이크 그 이상. 시선을 압도하는 디자인, 더 편안한 각도, 백십 도 등받이로 더 편안한 라이딩. 하이퍼 드럼 플라이휠, 강력한 엔진 탑재로 더욱 역동적이고 부드러운 사이클링. 쿠션 핸들, 다양한 그립 자세로 더욱 편안하게. 쓰리 인 원, 입식 사이클, 좌식 사이클, 상체 운동까지 한 번에. 팔 단계 운동 강도 조절, 칠 단계 맞춤형 높낮이 조절, 와이드 접이식 등받이와 대형 쿠션 안장, 좌식 손잡이로 하체 운동을 편안하게, 더블 코어 밴드로 다양한 상체 운동을 동시에, 대형 엘시디 계기판과 맞춤형 원터치 버클 페달, 편리한 수납 폴더와 멀티 스탠드까지 가볍게 접어서 이동, 수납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더욱 다양한 퍼포먼스로 압도하다. 이천십구 New 숀리 엑스바이크 X ten.